아, 오늘 영상을 카메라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못 들고 와서 지금 이거라도.
아까 그 시도 찍었어야 되는 거야.
안 익었어. 맛있긴 맛있는데 안 익었어.
또 잃어버리면.
국수 뭐 국수.
제발 말려줘. 미안한데 나 출근을 저기까지 가야 된다고.
국수는 전문이 아니고 국수만 주문 안 돼.
그래서 그 문화 오빠랑
빛의
There's a party underground going loud through the basement. Hell raising, it's a celebration. They're coming out through the crowd situation. It's appreciating all the freaks of the nation. Stand strong, stand strong, stand strong. Be brave and show us what you're all about. Come on, come on, come on. Right now, so we can party till the sun comes out. Step inside of this crazy ride, it'll blow your mind. Such a high, you'll feel so alive, it'll blow your mind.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하는 거 맞나? 어디 있노? 충전소가 뒤에 있나? 없는데?
앞에 뭐 여는 게 있잖아.
앞에 여는 게 있나? 열었나?
맞네.
아, 군영. 가면 거기 맞는 거? 이거 아닌데.
아이언, 솔.
밑에.
안 열린데.
그냥 빼는 거야, 이거.
고장난가요, 이거?
에이, 누구 돌리고.
준비.
이거는,
저렇게. 관보.
아, 신경써.
회원카드. 신용카드. 충전금액, 전력량.
컨입으로 아니면 된장양으로.
이게 뭐 얼마짜리 만원 해보자. 확인.
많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되게
카드. 선결제.
400개, 500개. 무슨 카드 색깔이 그러노?
현대카드.
어?
결제 성공했다. 열렸다. 아,
아, 이거는 그냥 바로 하는 거구나. 이게 여기까지구나. 바로 꽂아놓고. 그거가. 네. 되는 기가. 시장 돌려야 돼. 아, 충전 시작됩니다.
되는 거 맞나? 돈만 빨아먹는 거야, 이거 또.
시작됩니다. 되는데.
뭐 소리 나는데?
아, 되고 있네. 나도 하면 되는 기가.
웅 하는데? 어? 뭐 한다고?
6번님. 앞치마 하나만 있으면 돼요?
괜히 죄송했어.
솔직히 가성비 괜찮아. 잘 나와가지고.
아니 괜찮아. 오늘 여기 이따
영화도 내 스타일이야. 그 돼지고기 먹을만 하던데? 돼지? 돼지. 고기 많이 먹던데?
머리
그치?
그래서
나 거기 옛날에 대학 가기 전까지 거기 다녔어. 그 사장님 다 알아? 근데 돼지고기 맛있어.
너무 인식이 너무 안 좋아졌어.
거기 옛날에 그 전국 근데 앞으로 바뀌고 한 거야. 맞아, 그거 나도 봤는데. 한번 들어가. 그 옛날에 한번 진짜 맛있어.
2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귤 가져가세요.
아, 괜찮습니다. 예, 아, 괜찮습니다.
뭐가 저런
귤.
귤이 뭔데?
귤 가져가라고.
아, 귤?
어.
완료됐네.
취소 요청으로 6,500원 더 갔네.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는가 봐. 맞다, 이거.
예. 예.
닫으면 되는 게 아니면 자동으로 닫히는 게.
닫아. 닫아. 닫아.
어.
아, 이거 먹어. 빨리 올라가야 되네. 먹어. 이제 나라. 이제 나라.
아씨, 내가 간데 어디지?
어디 간대? 기차 탄다며.
기차는 아니고 이제 그럴까?
아, 저거 있다.
이 길 말고 저 반대에서도 길이 있나? 들어오는 길이.
없는데? 가다 보면 알겠지?
잘 일란가?
지갑에 돈 안 들어가면 지갑. 그럼 카드 지갑 샀지 내가 뭐라.
아, 이가 어린 촬영 장소인가? 교회 맞나? 아닌가? 아, 연결돼 있네. 연결돼 있어. 얘는 뭐지? 아, 눈이 안 보인다. 아, 이거 뭐 확실히 들어가네. 매각을 중지하라. 아, 저까지 가야 돼. 등대까지. 아, 딱 이따 올라가야 돼. 한참. 저 밑으로도 길이 있는데 저는 모르겠는데. 요 등대 계속 올라가야 돼. 아, 또 올라온다. 등대 갈 때만 풀떼기. 아, 다 풀떼기 뭐 많다 많네. 아, 이게 단가? 이게 단가? 올라가는 길인데.
예쁘다. 아, 이게 뒤로 오는 길이 있는갑네. 저리 와서 써야 되네. 이봐, 아, 요 뒤에는 주차료 공짜일까 이거. 뒤로 돌아오는 걸 몰랐네. 아, 이런 게 이제 몰랐지 나는. 아, 좋아. 역시 중국어 좋아. 저봐, 싱싱해. 싱싱하다고. 우리한테 인사도 했어. 안녕하세요라고. 어, 싱싱해. <laughs> Thank you. <laughs> 이봐, 글로벌화 됐어. 우린 다 친구라. 이제 돌아가는 길이라. 붉은 등대 저 끝났고, 저서 이리 걸어왔어. 유인 저 뭐 미술관은 돈 내야 돼. 티켓 사야 된다 돼 있더라고. 저 못 사지. 가야지. 이제 한 바퀴 실컷 봤는데 이제 저봐, 또 집 나왔다. 교회 오리사령지. 그래 가야 돼. 저는 다른 길이라. 저 그렇게 있어. 다 이리 와라. 천천히 여유 있게 오고 있다. 글자 한 개 한 개 보고 천천히 하고 있어. 아, 이제 다 왔네. 아, 이거 한참 걸리네. 아, 이제 주차장 있네. 와, 그냥 앞에서 사면 안 되나? 입장권 표를 그 앞에 팔지 않나? 응, 그거 가서 그냥 사고 바로 입장하면 될 것 같은데. 지미봉 올라갈 거라 지금. 저라 저게 그거가 요라. 올라가는 길에 공동묘지도 있대. 할 거 없으면 또 가야지 뭐.
자연 친화적으로 바다 보고 산 보고 자연 친화적이라. 해봐, 공동묘지도 있고 자연 친화적이라. 아, 지미봉 이거 100몇 메타 된다 했네. 엄청 빡세네. 절벽이 너무 가팔라. 많이 왔는데도 아직 한참 가야 되는가 봐. 아주 의자도 있네. 쉬었다 가라고. 아, 쉬었다 가자. 와, 정상까지 150 이제 다 간다. 우와, 와, 좋다. 아, 입이 들러붙네. 물도 없고 올라가면 괜찮겠네. 150m 남았대. 150m. 아, 다 와가나. 다 온 것 같은데. 다 온 것 같은데. 더 없잖아, 위에. 다 온 거 맞겠지. 이제 없겠지. 사람 소리 나는데. 배고픈데, 나도. 어디 안 나. 아, 이래갖고. 우와. 아, 왔다. 정상 높이 163이네. 163 왔다. 아, 저는 우도. 아, 저는 우도. 저는 성산 일출봉. 여는 섬, 한라섬, 제주섬. 160m 갔다가 이제 내려가. 많이 왔어, 이제. 야, 근데 내리막이 세서 조심히 가야 돼. 미끄러져. 사살. 이렇게 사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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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단 나오면 좀 낫고. 이제 또 어디 가지? 이제 해 떨어지는데.
빛의 벙커. 저거가 차 먹는 데 아닌가?
맞네, 카페네. 카페를 지금.
그럼, 아, 요, 그래, 걸어가는 길이 있나? 있겠지? 요, 뭐, 표지, 저거, 판다 해놨으니까. 조명을 아니, 조명을 받아, 아, 노을이 지서 그런 게. 여긴데, 스무디하고. 저리 가야 될 것 같으면, 요게 안 해놨을 것 같은데.
이 안에 다 있는 것 같아.
<coughs> 중도에서.
저기 다 파는 거 아니야? 예매권까지 파는 거.
아, 그런가.
다 거꾸로 보여주진 않아, 이거.
아, 방카.
표를 사야 되는 거야.
야, 표판 데가.
커피 저번에.
커피 먹고 가자.
근데 뭐가 있다, 보는 거야.
어?
만추 운영 중이니 4시 40분입니다. 마감이.
지금 4시 40분인데.
끝났네, 씨. <laughs> 아,
알란가? 결국 안 되네. 커피집은 하네. 커피는 한 잔 먹어야겠다.
어디가
눈대.
이 사람 어디가? 난 모르겠다.
가족인가?
아나운서 같기도 하고. 앵커인가?
아직 안 올려. 딸기, 우유. 저녁에 공연했는데. <laughs> 공연한데, 이게. 이게 그거 하던데. 좋을 때다. 그래, 젊을 때 제일 좋을 때지. 나는 이제 늙어서 끝났지만은.
깜깜해. 새벽이야. 지금 6시 한 6시 일어나서 씻고 지금 6시 한 20분? 확실히 늙으니까 새벽에 잘 일어나. 눈이 잘 띄죠? 자동이야. 이제 돌아가야 돼. 저 또 씻고 있어. 저 씻고 나면 이제 가야지. 아침에는 또 한 개 보여야지. 봐, 깜깜해. 이거라 문 열어놨다.
어서오세요.
네.
구경해보세요. 공항에는 담배, 향수 이런 것만 면세 적용이고요. 이런 먹거리하고 소품은 개인이 하는 거라 가격 변동이 많아요. 똑같은 제품 들어가는데.
나 담배 피우고 갈게.
3월 20일부터 대중교통 시간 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었습니다.
그래도 앉아있지만
공항 및 항공기 이용 시 마스크는 자율적으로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혼잡 시간대에는 마스크 착용을 적극 권고드립니다.
맛있다. 음.